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보애 쉬운 영어 고치면서 쑥쑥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지요? 오늘 또 여러분과 함께 할 문장은요. 한국 성인 학생들이 말할 때 정말 자주 틀리는 문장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어떤 종류의 오류를 만나게 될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We enjoyed eye shopping. We enjoyed eye shopping. 우리는 eye shopping을 즐겼죠. 어, 뭐가 틀렸나요? 그렇죠. 이렇게 정말 많이 쓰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류가 어디 있는지 correction 해 보시겠어요? 그렇습니다. 이 문장은 어휘 선택의 오류입니다. 우리 한국 성인들에게 익숙한 eye shopping, eye shopping 이라는 표현은 사실 잘못된 표현입니다. 대신 window shopping, window shopping, window shopping이 맞는 표현이죠. 그래서 고쳐보면요. We enjoyed window shopping. We enjoyed window shopping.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까지 eye shopping이라는 거 너무 한국어 외래어로 너무 이렇게 정착이 돼서 많이 쓰셨죠. 그렇죠? 이제 확실히 어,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원어민 교수님도 뭐라고 지적하셨을까요? Eye shopping is not a term used by native speakers. Use window shopping. 그렇죠? 원어민 화자들은 eye shopping이라는 건 쓰지 않고 window shopping이라고 쓴다고 지적하시네요. 자, 이제 여러분 요거는 확실하게 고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다섯 번만 연습해 보죠. We enjoyed window shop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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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다음 문장, 두 번째 오류 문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I'm not good at cook. I'm not good at cook. 아, 우리 be good at 이라는 표현은 배웠는데요. 어, 뭐가 틀렸을까요? 그렇다면 이 표현에서도 많이 사실은 오류를 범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cook이라는 어휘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Be good at은 무엇을 잘하다라는 의미이고, 그렇다면 이 문장은 나는 요리를 잘하지 못해 이런 의미로 쓰려고 했던 거죠. 그렇지만 요리는 cook이 아니고 cooking입니다. ing가 붙죠. cook이라는 어휘는 요리사라는 뜻의 명사와 cook이 동사로 쓰이면 요리하다라는 뜻으로 쓰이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요, 요리를 잘하지 못해 이기 때문에 cook이라는 어휘보다는 cooking이 오는 게 맞죠. 그래서 이렇게 cook이라는 어휘를 사, 어, 하, 사용할 때 이제 제대로 활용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원어민 교수님 뭐라고 하셨나 확인해 보죠.
A cook is a noun describing a person who cooks. When describing the activity, use cooking. 그렇죠. Cook은 요리하는 사람을 묘사하는 명사형입니다. 그 요리하는 활동을 묘사할 때는 cooking이라고 사용하라고 지적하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완전히 익숙하게 될 때까지 저와 다섯 번만 연습해 보죠. 난 요리 잘 못해 이런 표현 우리 많이 활용하는데요. 평상시에 어떻게 한다고요? I'm not good at coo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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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시겠죠? 자, 오늘 단어의 의미상의 오류에 관한 문장을 고쳐서 두 가지 패턴, We enjoyed window shopping, 그 다음에 I'm not good at cooking. 이렇게 두 가지 문장 한번 연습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 everyone.